에스팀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만능 엔터테이너 배우 박재민 삼십오, 이 에스팀 엔터테인먼트 이하 에스팀와 전속계약했다. 에스팀은 이일 서울대 출신의 각종 예능과 교양 프로그램은 물론 라디오 디제이, 스포츠 해설, 행사 엠씨까지 다양한 활동을 하는 박재민과 계약했다고 밝혔다. 드라마 내 사위의 여자, 왕의 얼굴, 연극 헤이그 천구백칠, 법대로 합시다 등 안방극장과 무대를 넘나든 그는 스포츠맨으로서의 면모도 보여 화제가 됐다. 이천십 년 동계체전에서는 스노보드 서울시 대표로 출전했으며 국제 스키연맹 에프아이에스 알파인 하프파이프 국제심판 자격증도 있다. 이를 바탕으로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스노보드 해설위원으로 활동하며 재치있는 입담으로 주목을 받았다. 아울러 미국에서 출간된 에세이집 사랑이 구한다를 번역할 만큼 영어에도 능통하다. 에스팀에는 장윤주, 한혜진, 이현이, 김진경, 김재영 등 패션은 물론 예능과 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스타들이 소속됐다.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아홉 시 사십이 분 송고.